가령아, 물병 쓰레기 할머니가 들을게.
아니야.
가령이가 들고 갈 거야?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가령아. 일 층 내려야지. 어? 어? 아, 문 닫혔다. 붕붕붕.
왜요?
이제 끝났어.
왜요?
걔가 알아서 먼저 문이 닫혔어.
왜요?
가령이가 닫기 전에. 그래서 내려가잖아. 붕붕붕 하고. 그지? 내가 닫기 전에 내려갔어. 엘리베이터가. 가령이가 닫기 전에. 신기하네. 가령아, 문 닫아야지 했는데 벌써 내려갔네. 문 닫고. 그치? 가령이가 그 병원 들고 가가지고 플라스틱 병 들고 가서 쓰레기통 버리는 데 가자. 그럴까?
응, 네.
응, 응. 자, 가령아.
해주세요.
우산. 비가 꽤 오네.
아,
자, 가령아. 어, 비 맞으면 안 돼. 자, 자, 가령아.
네.
자, 그거 플라스틱 병 할머니가 들을까? 이쪽으로 가. 계단 가지 말고. 그렇지. 잘 들어가. 발, 잔, 발 싹싹 들고 가. 할머니가 가서 버리고 올까?
네.
가, 가령이가 갈 거야?
아니. 응.
어, 그래. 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싹싹싹.
할머니는, 할머니는 왜 이렇게 해요?
할머니는, 어, 어. 어, 그래, 빨리 가. 저쪽으로 빨리 가자. 가자. 아유, 가령이가 쓰레기 버린다 그러는 거야? 자, 올라가 봐. 얼른 올라가 봐. 올라가요. 자, 올라가요. 가요. 건너가요. 슝슝슝.
어.
건너가요.
아, 여기는 비가 안 해.
어, 여기는 비가 안 와요. 저기 파란 통에 버려.
파란.
어, 거기다 버려.
아니, 왜 파란색이
어, 거기는 요거만 버리는 데야. 자, 자, 잘했어요.
파란. 아니.
자, 가자. 가자. 우리 가령이 쓰레기 버리고 잘 가네. 어쩌면 저렇게 착할까? 자, 저기 이쪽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어, 오른쪽으로 갑시다. 저 차 다니는 길로 가지 말고 사람 다니는 길로 가자. 사람 다니는 길로 갑시다. 할머니는 씩씩하게 갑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우리 가령이 씩씩하게 가네. 어머나. 와, 가령이 신발이 반짝반짝하네. 어휴, 잘 가네. 할머니는 사뿐사뿐 가.
어, 어, 이쪽이 물 먹네.
잎, 어, 잎들이 물을 먹어, 그지? 잎들이 갈증이 났는데 빗님이 와서 시원할 거야. 물을 먹어. 그지? 가령아, 빗님이 나뭇잎한테 물을 주고 있어요.
왜요?
어? 잘 자라라 하면서. 얘들아, 잘 자라. 물 먹고 잘 자라. 이러는 거야. 가령아, 앞을 잘 보고 걷자. 와, 초록색이 너무 예쁘다. 여기는 꽃도 너무 예쁘게 피었네.
꽃도 물 먹네.
어, 철쭉이 너무 예쁘게 피었다.
맞아.
꽃도 물 먹어.
꽃도 먹네.
어? 꽃도 물 먹고 나무도 물 먹고 비가 주룩주룩 옵니다. 가령아, 비.
웅덩이, 웅덩이다, 웅덩이.
웅덩이, 웅덩이, 웅덩이.
내가 빨리 가야 돼.
여기 웅덩이. 웅덩이. 야, 물 튀면 안 돼. 바지 젖어 안 돼, 가령.
나 뛰어가서
신발 망가져. 반짝반짝 신발이 망가져. 웅덩이 들어가면.
여기 여기 가자.
자,
맞아.
자, 여기도 웅덩이다. 웅덩이다. 거들 때까지만. 여기도 웅덩이다. 가령아. 여기, 어, 안녕하세요. 가령아, 건너와, 건너와. 응. <laughs> 건너와. 안녕하세요. 인사드려. 할머니한테 인사. 어, 많이 컸죠? <laughs>
가령이 많이 컸어.
네.
우산도 혼자 들고 다니고.
네, <laughs> 맞아.
지영이.